복지관은 어떤 곳이라고 생각하세요?
뭐 배우는 곳이 아닌가요?
글쎄요, 착한 일을 하는 곳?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을 도와주는 곳이라고 생각해요.
복지관은 무엇을 하는 곳일까요? 복지관은 우리 곁에 있습니다. 마을 안에서 이웃관계를 주선하고 이웃이 있고 인정이 있는 마을을 만들도록 거듭니다. 공통의 관심사와 취미를 통해 이웃관계망을 강화합니다. 주민 참여를 통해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하고 주민 공동체 의식을 형성합니다. 이웃과 이웃이 서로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지역 주민에게 필요한 생애 주기별 맞춤형 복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배움의 힘을 통해 삶의 활기를 만들어갑니다. 지역 주민 교육 및 취미 여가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배움의 힘을 느끼고 행복한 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함께합니다. 주민이 스스로의 힘을 믿고 자신의 삶을 이끌어가도록 동행합니다. 다양한 주민의 욕구를 확인하고 지역사회와 함께 주민의 삶을 지원합니다. 주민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주민과 지역사회가 협력하여 주민이 스스로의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주민의 주체적인 삶을 위해 주민 중심의 복지를
실천합니다.
주민의 행복한 삶을 위해 동행합니다.
주민과 감동을 주고받으며 함께 성장하는 지역 공동체를 위해 우면종합사회복지관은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역 주민이라면 누구나 함께할 수 있습니다.